Quand il me prend dans ses bras, il me parle tout bas, je vois la vie en rose. Il me dit des mots d'amour, des mots de tous les jours, et ça me fait quelque chose. Il est entré dans mon cœur une part de bonheur dont je connais la cause.
나올 것 같아요.
급하게 해가지고 갈치가 몫이 이상하다.
<laughs> 시골스럽다기보다 뭔가 좀 달라요, 분위기가.
있는 같나?
아, 있죠. <laughs> 근데 하- 사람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네.
거기는 다.
네.
이제
우와.
오라고 어디 파는 거 그 형 오라고 이 집에 거 보고 와 많이 준다. 깎아냈다. <laughs> 깎아냈다. 네, 안녕하세요.
연일 정가를 하는 연일 하는 연일이 어디냐 하면은 경주 쪽이야 옛날에. 어? 우리 연일 자주 그거 하는 그긴데.
그거는 왜
응.
아니, 왜 사실
살기도 살고 이 집에 맛있어.
내가 아빠한테 참 환장한다, 환장한다, 이 뭐, 뭐.
항상 나는 회집에 가면 회 좀 나가나다 밥 놓으면 밥하고 온다.
말해서 많이 먹었다.
비비갖고 회 덮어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동네 천원
어, 그거 몰라 하면 후춧가루 그.
오빠야 딸내미 아라가 이래 서울대학 합격증을 갖고 연세대, 홍콩대 건너가 댕겼다 이가.
이게 뭐,
진짜 예쁘다.
저 집이 저쪽에 저쪽이다 이가.
어머나.
새가 그래도 안, 안 죽고 맞아 왕킬이다 저거는.
이거
한 방에 바로.
제가 종류별 다 했네.
음, 오리도 있고 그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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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물이 요 밑에 또 깨끗하다 그죠?
삼일구 삼 번 열차는 아홉 시 오십사 분에 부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삼백오십오 열차입니다. 열차.
셀카를 좀 많이 찍다가 잘 나온 걸로 올려줄래? 그래? 어, 비 오나? 어. 그지?
이거 비비고 찍을까?
어, 그래.
와, 너무 차가워. <laughs> 야, 이거 거의 그 애기들 놀이하는 거 같아. 동
영롱.
근데 그 이후에 애들이 더 친해졌더라고. 막 성민이나 은빈이가 새로운 애들 있잖아. 그럼 완전 두 살 언니 오빠들이랑 다니는 거네.
응, 맞아. 나 그래서 맨날 막내 취급당해.
영어로?
아, 영어로 할래? 영어로 하자. 영어로.
Hi guys.
진짜 혜민이.
Hi guys. 음, 이런 거 해줘야 돼.
Hi guys.
Subscribe, like. 동영상이야?
맞아. 귀여워.
안녕. 아라, 너가 좀 분석해. 한국인인지 외국인들이 유입이 많은지.
아, 트위터 들어왔는데 똑같은 거밖에 안 가.
어, 너무 같은. 이렇게 하면 모르겠지.
아니, 너무 신기한데?
와우. 와, 맛있겠다. 오, 야, 이거, 이거 먹을래? 야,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괜찮아. 우와.
어, 너도 그렇게 잘 어울리는데? 고르래, 사진 찍어.
아, 잘 어울려.
어, 야, 그거 잘 어울린다.
어. 나는 뭐하지?
귀여워. 오. Damn.
Damn.
Nice.
오, 맛있겠다. 아, 누가 누구 거죠?
너보단 나았어. 이게 이렇게 중구난방하게 있지 않았어.
아, 아. 오. 귀엽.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랜만에 했다, 오랜만에.
그러네.
음, 일로 가야.
따로 온 애 같지?
너 여행하러 왔잖아.
어, 맞아.
하이, 中国人?
아니야.
你是中国人吗?
<laughs> 아니라고.
我是韩国人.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치?
아라가 밥을 사준대요, 여러분. 그것도 호텔 뷔페를?
동생이 사주는 밥.
이게 성공한 경영학과의 삶인가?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멋있어요. 내 미래는 그냥 가디언 약사일 뿐인데.
약사. 더 멋있지.
알았.
맛있겠다.
그니까.
내 것도 집어줘.
아, 죄송해요. 맥주를 보고 홀린 저의 모습. 여기 오백이 개요. 잘 따랐어.
멋있다.
왜 이렇게 잘 따라?
브이로그인가요?
네, 얼굴 안 나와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개멀다. 아니, 차, 차 왜 이래?
이거 오늘 소개시켜드릴 와인은
아, 왜 저래, 진짜. 가관이야. 아야, 우리 노래방 가야 돼, 오늘. 아라가 자기 노래방 가는 거 드림이랬어.
짠.
이건 약간 인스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랜만이야, 이것도. 샤인머스켓 젤리?
야, 내가 나도 하나 줘.
뭐라고?
너무 인정인데?
나도, 나도. 나도 하나 줘. 아싸. 어때요? 와우. 알뜰살뜰.
왜 이렇게 맥도날드 같냐?
먼저, 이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 젤리.
저런 게 있었다고?
나보다 더 유튜버야, 진짜.
요구르트 맛.
그만해!
근데 진짜 마표현 개 못났다.
밥 다 먹었어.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방이 다 찼대.
편하다.
진짜 몇 년 만에 피씨방이다.
우리 저는 사.
진짜 편하다.
야, 이거 어, 들린다. 일기, 일기. 라스트 일기.
하자고?
넥슨인데 없어? 넥슨 아이디가 있었나 내가? 너 이름 뭐야? 배그 이천십팔 년 이후로 처음 해.
나도 모바일만 했어. 나 모바일만 엄청 했어, 나.
나 아시아 랭킹 상위 이 점 이 퍼센트였어.
오빠가?
어.
개 잘했네?
그랜드 마스터였어.
왜 이렇게 잘했어?
그 남들은 그냥, 그냥 막 청소하잖아. 난 맵을 누르고 맵의 지형지형 고등표에서 어디가 높고 낮음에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지 다 계산하고 다녔어.
와, 역시 약대. 오빠 이거 대충 그것만 알려주면 안 돼? Like, what's the keys of these?
오케이. 이렇게 움직여. W 직진 왼쪽 오른쪽 뒤.
음, 음,
그리고
근데 나도 조작법 몰라.
자,
음.
왼쪽으로 줌, 우클릭 줌, 왼쪽으로 따다다다다.
어. 다다다다.
그리고 내가 map 하면 M지, M을 누르면 map이 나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내가 우- 그 무슨 아이콘 같은 게 뜰 거야. 그럼 내가 오라는 거거든. 거기로 와. 그리고 F를 누르면 주워.
아, 주는 거야, F?
줍는 거야 F. 그리고 탭을 누르면 무기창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버릴 거 버리고 하면 돼.
어, 어, 알았어. 한번 해보겠어.
아니, 이거 왜, 이거, 왜 닉네임이 다 안 되는 거야?
굳이 닉네임 만들고 있어. 택시. 그렇지, 버렸다.
shift도 안 되는데?
뭐해?
어, 어디 방이야?
어, 저기 이백오십오에서 한번 달려오고. C.
어?
저기 뷔페마다 피씨방이라.
피씨방을 나오고 너무 추워요. 집 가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길어요.
이 오빠 과제 안 끝냈는데.
저 집 가서 과제해야 돼.
어, 안 돼. 이런 거 올리면 어머니가 보시잖아.
왜? 어, 안 돼. 엄마한테 나 과제 하루, 나 과제 다 끝나고 나왔어. 엄, 어, 아, 과제? 오 분, 오 분 컷. 우리, 우리 엄마가 재밌게 말한대.
피씨방에 갔다 와서 지금 집 가려고 합니다.
확실히 과제를 끝나고 노니까 기분 좋다.
완전 재밌다. 재밌다. 재미가 두 배.
생생정보통인데?
성공하신 약대생. 언니!
아, 우리 게 아니었구나.
Ta nuit d'amour à plus finir, un grand bonheur qui prend sa place. Tes ennuis, des chagrins s'effacent, heureux à en mourir.